모셔보도록 할까요?
네, 꿈과 사랑을 동시에 잡고 싶다는 사 대 어쩔녀 모시겠습니다.
광미주 씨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스물세 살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뷰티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광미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엠에스지에 신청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취업 준비생인데 말투나 아니면 행동에 대해서 어눌한 부분도 있고 어, 좀 당당해지고 커리어우먼 같은 여성이 되고 싶어서 신청하게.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만약에 본인이 하고 싶은 회사의 면접장이라 생각하고 저희들이 심사위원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소개를 짧게 자신 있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멘토님들께서 보시고 아, 이래서 문제다 하시면 닭 인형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셨죠? 입사 지원이 뭔가 자네.
엠에스지에 들어와서 행복한 바이러스가 되고 싶습니다.
어떤 분야에서요?
그 바이러스에 걸리고 싶진 않네.
지금 되게 인상은 좋고 사회 외적에서 만날 때는 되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인상이거든요.
음.
음.
근데 직장이라든지 공적인 업무를 할 때는 얼굴형 자체도 너무 어리어리하고 말투도 굉장히 애기처럼.
음.
귀엽고 어린 이미지가 있는데 메이크업도 너무 자연스럽고 직업도 약간 뷰티 크리에이터 쪽으로 한다고 하면 조금 더 연구를 많이 해서 어, 좀 그런 이미지를 좀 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뷰티 크리에이터라는 그 직업이 조금 생소하긴 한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거죠?
어, 셀프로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올리는 일을 하는 겁니다.
음.
아.
뷰티 크리에이터랑 아티스트랑 또 뭐가 무슨 차이점이 있는지 궁금해요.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다른 사람 얼굴에, 그 사람 얼굴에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제가 연구해가지고 해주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뷰티 크리에이터들은 본인 얼굴에, 본인 얼굴의 개성을 살려서 창의력을 발휘해서 많은 걸 연출한다는 점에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저 여자 참 멋있다. 아니면 내가 동경하는 스타일이 있다. 이런 게 있으면 좀 궁금하네요.
어, 뷰티 유튜버 중에서 경선이라고 그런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고요.
음.
씨엘 메이크업 지금 하시는 포니 씨라고,
네.
음, 네.
메이크업 할 때는 뭐 어려운 건 없어요?
네, 약간 넓적하고 볼륨감 없는 얼굴이어서 쉐딩을 엄청 많이 해야 된다는.
진짜 지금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말투가 좀 어눌하잖아요.
네. 음.
그래서 왜 나온지 알 것 같은데, 그럼 연애했을 때는 좀 불편한 점이 있었어요?
음.
이런 어눌한 말투 때문에?
나쁜 남자 스타일을 만났을 때 뭔가 기에 눌리는.